브랜드 점검 오면 시어머니는 화면에서 빼요. 현관 쪽에서 흘러나온 유리의 목소리가 부엌 한복판을 관통했다. 남영자의 손이 국자를 든 채로 공중에 멈춰섰다. 끓어오르던 장국 위로 하얀 거품이 톡톡 터지는 소리만 들렸다. 레시피와 얼굴은 우리 채널 자산이니까요. 자산. 그 단어가 귀에 박혔다. 66년 살아오며 처음 들어보는 분류였다. 자신이 자산이라니. 물건도 아니고 사람도 아닌 그 무언가로 분류되는 순간이었다. 영자는 가스불을 줄이고 몸을 현관 쪽으로 기울였다. 30년 넘게 단체급식소에서 국자를 휘두르며 키운 귀는 예민했다. 설거지하는 척 물소리를 내며 유리의 통화에 집중했다. 이미지 관리가 중요하거든요. 시어머니 나오시면 구독자들이 옛날 음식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옛날 음식. 영자는 속으로 헛웃음을 삼켰다. 새벽 5시부터 일어나 육수를 우리고 손목이 저릴 때까지 반죽을 치대어 만든 음식이 옛날 음식이라니. 네, 네. 알겠어요. 다음 주 촬영 때는 완전히 빼드릴게요. 통화가 끝나는 소리와 함께 유리의 발걸음이 거실로 향했다. 영자는 재빨리 국자를 젓기 시작했다. 어머니, 국 좀 봐주세요. 제가 아라학원 데려다 줄게요. 유리가 부엌으로 와서 말했다. 평소와 똑같은 목소리였다. 유리가 나가고 집안은 다시 고요해졌다. 영자는 국자를 놓고 싱크대에 몸을 기댔다. 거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바라봤다. 주름살 사이로 66년의 세월이 새겨져 있었다. 이 얼굴이, 이 손이 만든 레시피가 자산이었다. 문득 3년 전이 떠올랐다. 유리가 처음 어머니, 요리 좀 가르쳐주세요 라고 말했을 때의 기억. 그때는 진짜 배우고 싶어하는 며느리의 모습이었다. 정성껏 하나하나 알려줬다. 30년간 식당 주방에서 체득한 모든 것을. 그런데 언제부터였을까? 카메라가 설치되고 조명이 켜지고 구독자 수가 늘어날수록 자신은 점점 뒤로 밀려났다. 처음에는 할머니의 비법 레시피였다가 어느 순간 엄마가 알려준 집밥 레시피로 바뀌었다. 이제는 아예 화면에서 사라져야 할 존재가 되어버렸다. 저녁 식사 시간, 남편 민석이 물었다. 요즘 댓글 보니까 할머니 나오는 영상을 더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던데. 유리가 고개를 저었다. 그런 사람들은 소수예요. 젊은 층 구독자들은 모던하고 깔끔한 느낌을 좋아한다고요. 할머니, 왜 안 드세요? 손녀 아라가 물었다. 영자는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할머니는 배가 안 고프구나. 실제로는 목에 뭔가 걸린 것 같아서 삼킬 수가 없었다. 가족이라고 믿었던 이들 앞에서 자신이 투명인간이 되어가고 있었다. 아니, 이용 가치가 있는 자산으로서만 존재했다.
이어지는 이야기는 댓글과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